안녕하십니까. 이념수고 수학 강사 백성준입니다. 자기주도 학습 19일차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주각과 중심각. 자, 원주각은 뭐냐? 원이 있을 때 원 위에 두 점이 있고 요걸 우리가 호라고 하죠. 호. 이 호에서 원 위의 다른 점에 선을 여기서 연결해서 생기는 이 각 있잖아. 이 각을 우리가 호 AB의 원주각이라고 불러요. 원주각. 호 AB의 원주각. 중심각은 뭐냐면, 중심각은 원 중심의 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이 각이 중심각이야. 누구의? 호 AB의 중심각. 자, 원주각과 중심각이 서로 무슨 관계가 있느냐? 요거 확인해 봅시다. 자, 보면, 자, 그림이 좀 이렇게 그렸었는데, 그림이 각을, 자, 요 각을 옮기겠습니다. 점을. 자, 얘랑 얘는 같은 호의 원주각이잖아, 그치? 그럼 크기가 어떻다? 얘가 x면 얘도 x다. 크기가 같아진다는 얘기야. 점이 어디로 가도 같아진다는 거지. 그지? 자, 여기서 자, 요 삼각형 한번 봅시다. 이등변 삼각형이죠. 이게 둘 다 반지름이기 때문에. 그러면 요각이랑 요각 같습니다. 그죠? 자, 이 삼각형도 어떤 삼각형이죠? 이등변 삼각형이죠. 같죠? 그러면 자, 연장선을 그어서 생각해보면 x 두 개를 더한 게 요각이에요. 얘가 2x 합시다. 동그라미 두 개를 더한 게 요각이죠. 그죠? 그러면 요각은, 자, 요각 보세요. 요각은 동그라미랑 x랑 더한 거잖아요. 그지? 자, 동그라미 두 개에 x 두 개 더한 거란 말이에요. 얘는 몇 배죠? 두 배죠. 두 배. 중심각은 원주각의 몇 배가 된다? 자, 어떤 호의 중심각은 원주각의 두 배다. 이 얘기죠. 그래서 중요한 것은 호가 하나의 호에 대한 이 원주각 크기는 항상 같다라는 거예요. 어디로 그어도, 어디로 그어도 항상 같은 크기의 각이 나온다. 이런 얘기고, 같은 크기의 각. 중심각은 몇 배라고요? 중심각은 두 배.
자, 얘가 140도다. 자, 얘가 x인데 요 x라는 각이 누구의 원주각이냐? 이 호의 원주각이죠. 원주각. 그죠? 그다음에 이 호의 중심각은 누구냐? 얘죠. 이 각이죠. 이게 중심각입니다. 이게 원주각이고. 자, 원주각은 중심각의 반이라 그랬지. 자, 이 각이 몇 도지? 360에서 140을 뺀 220도잖아. 그러면 x는 220도의 반이죠. 반. 그러면 x값을 찾을 수 있겠지. 자, 이거는 쉽습니다. 요 호의 원주각이 70이거든. 그럼 중심각 x는 몇 배? 2배. 누구의 2배? 70의 2배. 바로 나오죠. 자, 얘는 자, 호 AB의 원주각과 중심각입니다. 그죠? 얘가 50도. 원주각이 50도니까 이 중심각은 몇 도? 100도. 그죠? 자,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? 이등변 삼각형. 그러면 각 A랑 각 B랑 더해서 몇 도? 80도인데 크기가 똑같아. 그지? 80도를 둘로 나눠주면 요각 나오죠. 그죠? 얘도 X니까. 자, 얘는 자, 원의 중심에서 접점에 그으면 90도죠. 얘도 90도죠. 아까 그 전에 이제 우리가 이 원 밖에서 원의 그은 접선과 원 중심 요렇게 만들어진 삼각형은 요각이랑 요각 더해서 몇 도 돼야 된다고? 180도 돼야 된다고. 180도. 합이. 왜냐면 삼각형인데 얘가 90도, 얘가 90도니까. 두 개가 180도니까 이거 둘도 180도 돼야 되지. 그러면 얘가 100도가 되겠네. 그러면 요 100도의 원주각이잖아. 중심각이 100도잖아. 이 호는 중심각이 100도야. 그럼 원주각은 이 중심각이 얼마만큼? 반만큼. 얼마? 반만큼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자기주도 학습도 마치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